짐승의 세계정부 가입국가. 성경의 예언 중에는 미래에 성취되기 위하여 기다리는 예언들이 있습니다. 종말론적 예언의 레퍼토리에서 7년 환란은 중심입니다. 휴거와 재앙과 악으로 충만한 적그리스도 시대와 악의 세력을 소탕하는 그리스도의 재림과 같은 굵직한 사건들이 포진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7년 환란 직전에 사는 마지막 세대들입니다. 그들은 아주 중요한 지점에서 해야 할 일을 지시받았습니다. 지구는 불바다가 되고 재앙들로 엎어질 것인데 이스라엘의 관점에서는 출애굽처럼 10개의 재앙을 겪는 사람들이 있고 고센 땅처럼 재앙을 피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7년 환란의 마지막 해에 세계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몰려옵니다. 벌써 그 징후들이 분명하게 보입니다. 반유대주의는 팔레스타인이 취하는 잔이 되어 거의 세계 모든 나라와 유엔과 나토, 이슬람 국가들 사이에서 높은 수준입니다. 7년 플러스 알파의 시간이 남아있지만 당장 치러갈 분위기니 주님 오실 때가 너무 가까워졌습니다. 세계의 모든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온다면 그 결과는 어떨까요? 지금은 반유대주의지만 나중에는 전쟁을 하러 몰려올 것입니다. 그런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세계는 겨우 한 국가를 치기 위해 세계 군대를 소집할까요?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런데 이런 일이 실제 미래에 일어난다고 성경은 예언합니다. 짐승의 동맹군에는 도대체 몇 개 나라가 가담할까요? 짐승의 세계정부 가입국가는 세계의 모든 나라가 될 전망입니다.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왜냐하면 세계의 모든 나라가 다 짐승에게 경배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짐승이 통치하는 세계 정부와 짐승의 표는 모든 나라들 뿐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강요될 것입니다. 이렇게 된 연유에는 두 가지 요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첫째는 기독교 진영과 짐승의 세력 사이에 벌어진 전쟁에서 성도들이 패배하였기 때문입니다. 적그리스도를 반대하는 종교 전쟁은 두 증인의 전쟁을 포함하여 전반기 환란에 일어날 것입니다. 일부 사본에는 성도가 패배했다는 구절을 삭제하기도 했지만 이것은 성취될 것입니다. 둘째 이유는 일곱 나팔 재앙으로 지구의 3분의 1이 파괴되고 세계적으로 식량 부족에 직면하여 식량을 컨트롤하는 세계 정부에 가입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에 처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계 정부가 출범하고 세계 나라들과 사람들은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짐승의 표를 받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도망가고 숨을 것이고 식량을 확보하기 위하여 이리저리 뛰어다닐 것입니다. 대부분의 세계의 인구가 짐승의 표를 받았을 즈음 대략 3년이 지났을 때 용과 두 짐승의 종말이 다가왔습니다. 그때 하늘에 무서운 표징이 나타나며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 일곱 대접 재앙이 지구에 부어집니다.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에게 독한 종기와 통증, 바다가 피가 되고 모든 생물이 멸종하며 태양이 뜨거워져 사람이 태워지고 자연 생태계가 파괴되며 짐승의 나라가 흑암이 되고 유브라데 강이 극심한 가뭄에 말라버립니다. 최종의 일격, 지구 역사상 가장 큰 대지진은 모든 도시를 파괴하고 대형 우박이 무너진 잔해를 가루로 만들어버립니다. 모든 도시와 공장과 가옥이 파괴되고 인류의 문명은 바벨탑처럼 무너져서 맷돌이 바다에 던져 보이지 않는 것처럼 흔적을 찾아볼 수 없게 됩니다. 화려한 도시의 불빛과 음악소리, 상품들과 물류시설, 상업시설과 맛집들은 다 파괴되었습니다. 이때 두 짐승에게는 마지막으로 해야 할 사명이 남았습니다. 세계 나라의 군대를 소집하여 이스라엘을 치러 갈 것입니다. 에스겔과 스가랴는 그들이 이스라엘을 치는 이유가 약탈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에게 약탈할 것이 남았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 10가지 재앙이 있었습니다. 애굽은 이 재앙으로 거의 망해버렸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던 고센 땅은 재앙이 비켜갔습니다. 7년 환란의 나팔 재앙과 대접 재앙에서 이스라엘 땅은 재앙이 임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 세계가 대접 재앙으로 완전히 파괴된 상태에서 이스라엘에만 식량이 남았다면 전 세계가 이스라엘을 치러 오는 충분한 이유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짐승의 제안에 모든 국가들이 선뜻 찬성하지 않을 것입니다. 3인조 악당, 곧 용과 두 짐승은 세계 나라들을 순방하며 참전을 설득하는데 이렇게 정성을 쏟는 이유는 그들의 마지막 발버둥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을 치는 것뿐 아니라 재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전쟁한다는 예언도 알고 있습니다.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이때 동방의 군대도 이스라엘 땅으로 몰려온다고 예고합니다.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동방에서 오는 왕들은 누구일까요? 이스라엘의 동쪽에는 요르단, 이라크, 이란, 파키스탄, 아프가니스탄, 인도, 중국 등이 있습니다. 이들 국가들이 약탈하기 위하여 이스라엘로 몰려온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부 국가는 참전하지 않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들도 성경의 예언을 알고 있을 수 있고 짐승의 시간이 끝났다는 사실도 알고 있습니다. 그가 또 영화로운 땅에 들어갈 것이요 많은 나라를 패망하게 할 것이나 오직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의 지도자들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에돔과 모압과 암몬은 요단강 동편에 살았던 동방 사람들이지만 오늘날 어떤 나라인지 디테일하게 예측할 필요는 없으며 짐승의 손에서 벗어나는 지도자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전쟁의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스가랴에 의하면 이스라엘은 약탈당하고 부녀자들은 겁탈당하고 유대인들은 절반이나 포로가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짐승의 군대에 큰 공포를 보내자 내부 분열로 자기들끼리 싸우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크게 요란하게 하시리니 피차 손으로 붙잡으며 피차 손을 들어 칠 것이다. 더 큰 문제는 그들에게 살과 눈동자와 입이 썩어가기 시작한 공포입니다. 예루살렘을 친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내리실 재앙은 이러하니 곧 섰을 때에 그들의 살이 썩으며 그들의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서 썩으며 그들의 혀가 입속에서 썩을 것이요. 엄청난 공포가 주둔지에 일어날 것입니다. 살이 썩는 원인은 짐승의 표에 의한 부작용일 수 있지만 재림하신 그리스도께서 그들에게 재앙을 보내셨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짐승의 군대뿐 아니라 짐승의 표를 받은 세계 인류도 모두 살이 썩어 죽어갈 것입니다. 사탄은 무저갱에 감금되고 시험의 망치로 사용된 두 짐승은 산채로 불못에 던져져서 용도 폐기될 것입니다. 짐승의 군대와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도 모두 불못에 들어갔으니 안타까운 일입니다. 깨어 있으라는 명령에 불순종한 사람들은 순교했을까요? 짐승의 군대에 참전했을까요? 이스라엘 땅에서 짐승의 군대의 시체만 매장하는데 7개월이 걸리고 그들의 무기를 태우는데 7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지구에 엄청난 광풍이 휩쓸고 지나갔습니다. 도시들은 사라졌고 도시에 살던 사람들도 사라졌습니다. 지구에 몇 사람이나 생존했을까요? 하지만 천년 왕국에서 번성하기 위한 남은 자들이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남은 자들이 휴거되는 모습은 없습니다. 생존자들은 천년 왕국에서 인류의 생존을 이어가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천년 통치가 시작될 것이고 예루살렘은 수도가 될 것입니다. 예루살렘에는 에스겔의 성전이 들어설 전망이고 모든 나라에서 초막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매년 와야 합니다. 순교자들, 휴거자는 천년 동안 새 예루살렘 성에서 혼인잔치에 참석할 것입니다. 아멘.